안녕하십니까, 렙타일킹의 아시타카입니다. 라벤더 알비노 tiger retic입니다. 근데 그것도 그냥 tiger retic이 아니고 granite back. 뭔 뜻이냐? Granite back. 이 백 등 사이드가 비었습니다. 깔끔하게 보이죠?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그냥 매끈매끈해요. 그냥 다 무늬입니다. 그냥 통짜 무늬라고. 통짜 무늬. 옆에 봐요. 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잖아요. 패턴이 없어요. 통짜예요. 옆에는 균등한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지그재그가 아닌 tiger retic의 granite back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다른 뱀도 마찬가지지만 영상들이 되게 어두워요. 제가 보니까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그러는데 실제로는 조금이 아니구나. 좀 많이 더 밝고 화사합니다. 밝아요 되게. 특히나 이 뱀 같은 경우는 아이보리까지는 오반데 아이보리에 가까운 색이에요. 거의 뭐 라벤더 아이보리 수준. 네. 어쨌든 라벤더 알비노 tiger retic granite back이 되겠습니다. 크기는 한 이것도 90이 안 돼 보여요. 90cm가 채 안 될 것 같은데 뭐 대충 잡아서 거의 뭐 90cm라 하고요. 성별은 암컷입니다. 왜 죄다 암컷인가? 암컷만 꺼내서 찍고 있으니까요. 당연히 뭐 온순합니다. 보이죠? 뭐라라 임마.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안 뭅니다. 자, 눈을 한번 볼게요. 확실히 그 다른 retic에 비해서 좀 빨갛죠? 빨갛다기보다는 좀 주황색이에요. 조금 더 붉은색에 가까워졌습니다. 이 말은 즉슨 다른 그 알비노들 보여드린 거에 비해 조금 더 멜라닌 색소를 상실했다는 거죠. 그만큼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granite back이 값어치가 있는 겁니다. 똑같은 알비노 tiger retic python 중에서도 멜라닌 색소가 그만큼 더 상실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미래 morph 창출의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겠죠. 라벤더 컬러의 이런 tiger retic 무늬가 있습니다. 자, 앞서 그 다른 retic들은 색상이 총 몇 가지가 있었죠? 보통 한 서너 가지였죠. 전체에 눈 포함, 뭐 혀 다 포함해서. 얘는 뭐 거의 뭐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그냥 다예요, 그게. 그만큼 색소가 부족했기 때문에 얘 몸에서 뽑아낼 수 있는 색상이 두 가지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 눈은 이렇게 불그스름하고 배도 그렇고 몸 전체적으로 색이 뭐 라벤더 그리고 이거 약간 아이보리 같은 노르스름하기도 하고 이것뿐입니다. 되게 깔끔하지 않나요? 지금도 혀를 열심히 날름날름 거리면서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이 주위의 온도는 얼마나 되는가, 자기 몸뚱이를 붙들고 있는 이 호모사피엔스는 누구인가 탐색하는 중입니다. 온순하죠? 온순합니다. 먹이는 백지 대 주시거나 rat 소 사이즈를 주면 돼요. 근데 영양소에 있어서 백지 두 마리보다도 rat 한 마리가 더 나을 정도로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rat을 줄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 입술 부분 보시죠. 거의 뭐 여기는 흰색이에요. 흰색 그냥. 아주 밝은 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예쁘네요. 조금 뭐 좀 단순해 보여서 그렇긴 한데 구현된 색상이 두 가지뿐이다 보니까 좀 단순하다는 느낌을 줄 수는 있지만 뭐 예쁘긴 하네요. 이건 그 절대적인 취향 차이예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화상이 좋다, 알록달록하게 여러 가지 색깔이 중구난방으로 규칙 없이 배치되어 있는 게 좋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아니다, 나는 여러 가지 색상이 균등하게 규칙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다른 분들, 아, 난 속 시끄러워, 그냥 깔끔한 거, leucistic, 멜라닌 색소의 완전한 상실이죠.
배치가 상징되어 있습니다. 눈에만 몰빵되어 있어요. 그런 뭐 통짜 색깔, 예를 들면 이런 그래닛 백처럼 맞죠? 균등한 색상 그런 게 좋다. 그게 아니에요. 저 안 보여주네 자꾸. 여러 가지 취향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냥 뭐 독 있는 게 좋습니다. 독 있는 게 좋아요. 저는 색상 있는 건 하얀색을 좋아합니다. 하얀색 좋아하고요. 검은 거 좋아하고 그래요. 저는 균등한 색상, 단순한 색을 좋아해요. 밋밋한 것 같지만은 오히려 그게 질리지도 않고 저는 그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얘 역시 지금 먹이 먹은 지가 한 4일, 5일? 예, 그거밖에 안 돼가지고 그거밖에라니 그거 나와줘. 예. 지금 보시면 예, 얘도 똥이 차 있어요. 제가 봤을 때 뭐 오늘 안 될 것 같고 한 내일쯤 되면 똥을 실어 놓을 것 같네요. 확실히 눈이 조금 더 붉은 게 느껴집니다. 맞죠? 안녕. 하였죠? 이거는 여기 볼 근육입니다. 요 힘으로 뱀은 먹이를 무는 거예요. 이게 볼 근육이에요. 자, 그리고 당연히 레틱이니까 여기 구멍 있죠? 여기 구멍 입술 밑에 여기는 콧구멍이고요. 이거는 피티기관 말씀드렸죠? 열감지기관. 이 안으로 공기가 들어가면 요 안에는 얇은 막이 있습니다. 고막처럼. 그 막에서 온도차를 0.3도 차까지 감지할 수 있는 열상세포가 온도차를 감지해서 뱀의 뇌로 전달합니다. 그럼 이미지가 구현화되는 거예요. 즉 열감지 센서. 이해되시죠? 그렇습니다. 이 레틱 파이쏜은 기본적으로 야행성 뱀인데 주로 주행성 같은 그런 행동 양식을 보이기도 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얘들이 사는 곳 자체가 탁 트인 곳이 아니에요. 그렇게 버미즈 파이쏜은 약간 트인 곳을 좋아하거든요. 물가 근처에 뭐 몸이 무겁기도 하고 육상생활을 좀 더 좋아하니까요. 자랄수록 뭐 얘도 자랄수록 육상생활을 즐기긴 하지만 그 시기가 되게 늦습니다. 무진장 많이 커져야 이제 그때부터 좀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 얘들은 울창한 곳에 살아요. 울창한 곳에. 그래서 좀 이렇게 야행성이라 하긴 좀 그렇고 주행성이라 하긴 그렇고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적절한 그런 그늘진 느낌의 배치를 해주지 않으면 자꾸 숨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강할 거예요. 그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그런 성향을 많이 보여주는 뱀은, 그런 환경이 있는 뱀은 정확히는 사람과 친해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 그 환경에 대해서 안정감을 못 느끼고 있기 때문에. 전 지금 여러분의 입장에서 이해하기 쉽도록 최대한 풀어 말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매우 힘드네요 솔직히 말해서. 덥고요. 아무튼 얘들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점들을 채워줘야 돼요. 가급적 완벽하게. 그런 사육 환경에서는 이 뱀들도 안정을 찾고 쉬 적응하기 때문에 금방 길들이기가 이루어질 수 있고, 먹이를 잘 안 먹는 뱀들, 그런 뱀들도 적절한 환경에서 금방 자신의 본 컨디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깜찍하죠? 혀로 날름날름거리죠? 뭐가 있거든. 그러니까 뭔가 파악하는 거야 이게. 물 수도 있어 이러다가 먹인가 싶어가지고. 어때요? 느껴집니까? 이게 실제 동남아시아 나라에서 사람을 잡아먹기도 하는 세계에서 가장 긴 뱀입니다. 정말 깨죠. 포유동물이나 뭐 그런 것과 달리, 상위 고등동물과 달리, 물론 파충류도 고등동물이지만 사육하에서는 야생과 너무나 달라요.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들은 자기 자신이 어떤 그 스트레스를 가지기보다는 얘들 종특 자체가 이 주위 환경에 대해 빠르게 순응하고 적응하고 변화해가면서 살아남는 게 얘네 주특기예요. 그러니까 뭐 사육장이 작다? 작게 큽니다. 사육장이 작고 천장이 낮고 빛이 약하고 먹이도 적다, 불안하다, 성장 속도를 늦춰버립니다. 온도가 춥다, 심박수도 늦춥니다. 그 외에 더 나아간 확장 버전이 겨울잠 아닙니까? 겨울잠. 심박수, 몸의 신진대사를 극단적으로 낮춥니다. 그거예요. 귀여운 모습을 좀 더 보여드리고 싶네요. 보이죠, 피트. 요거 징그럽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지금 이거를 징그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징그럽나요? 이 뱀을 더 뱀답게 보여주는 그런 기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여기서 뭐 더 안 크면 좋겠죠. 근데 여기서 안 크게 하는 건 좀 더 힘들어요. 뭐 솔직히 해보진 않았지만 제가 그 성장 조절을 해본 레틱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성장 조절을 해본 최소 크기가 한 이보다 조금 더 자랐을 때 한 120cm, 130cm일 때부터 성장 조절을 했거든요. 제가 그거를 2년 동안 길러가지고 크기가 한 10cm 자랐나? 10cm, 20cm. 예. 야, 아시타카 그 먹이 안 주고 괴롭힌 거 아니야? 아니요. 매우 건강합니다. 먹이 렛 줬어요. 렛만 줬냐? 그건 아니죠. 백지도 줬죠. 어떻게 줬느냐? 뭐 사육 환경부터 해가지고 뭐 이런 거 설명하면 좀 긴데 나중에 그건 또 추후 설명하겠습니다. 그런 환경 조절로 충분히 건강하게 파충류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수명도 길어져요. 너 동물학대 아니냐? 아니요. 수명이 길어진다니까. 학대인데 수명이 길어지겠냐? 자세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좀 더 멋진 자세, 다른 멋진 자세. 불가능한가? 정말 착하죠? 이 뱀 이름이 뭐라 했죠? 라벤더 알비노 타이거 레틱 파이쏜 그래닛 백입니다. 암컷이고요. 크기는 90cm 정도. 먹이는 백지, 그리고 렛 작은 사이즈를 주고 있습니다. 렛 작은 사이즈가 얘한테 좀 큰 먹이인 건 맞아요. 백지를 주면 좋긴 한데 그래도 렛의 영양분이 아주 우수함으로 저는 렛을 선호합니다. 여러분은 자기 취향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보시고 싶으신 그런 모습이나 이 뱀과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요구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렙타일 킹 카페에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적극 참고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뱀은 라벤더 알비노 타이거 레틱 파이쏜 그래닛 백이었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